안녕하세요. 뉴스와 사람들입니다. 최근 영현백 논란에도 불구하고 육군이 또 영현백 입찰을 한 것이 뉴탐사에 의해 보도되었습니다. 강진구 기자는 나라장터를 통해 윤석열이 석방되고 삼 일 후인 십이일 육군이 약 이억 원가량의 영현백 입찰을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강진구 기자는 육군 관계자의 통화에서 이미 영현백 논란이 있고 특히 윤석열이 석방되자마자 입찰을 한 것에 대해 질문하자 관계자는 이천이십이 년 합참의 지침에 따른 것이고 문재인 정부 때부터 시작되었다고 발언합니다. 이에 이십이 년에 정확한 달을 문의하자 알아보겠다고 한 후 결국 알려줄 수 없다고 답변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십이 년 윤석열 정부가 시작된 오월 이후부터 영현백 구매가 시작되었다면 그때부터 이미 계엄 혹은 국지전 등을 생각해둔 것 아니냐는 의심이 드는 것인데, 흥미롭게도 나라장터의 발주 목록에서 영현백을 검색하면 이천이십이 년 유월부터 검색됩니다. 그 이전엔 아예 목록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영현백 발주는 윤석열 정부 때부터 시작되었다는 겁니다. 이어 이십사 년 계엄이 발발한 십이월에 급증했고 이십오 년 윤석열이 석방한 며칠 후 또 입찰을 내었다면 국민적 불안과 의심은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지난 영현백 삼천 개 논란이 터지자 김병기 의원과 박지훈 변호사는 블팍에서 다음과 같이 발언했습니다.
영현백이나 예를 들어 관 같은 그 종이관 같은 걸 갖다가 좀 준비했던 게 뭐 통상적인 것 빼고 한 삼천 개, 사천 개를 준비를 하려고 그랬던 거 아니, 아니, 아니겠습니까?
네네네.
이게 물론 십이삼 계엄에 관계된 것도 있지만 국지전 문제를 갖다가
그렇죠.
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전쟁,
근데
네.
전투.
국지전에 관을 그 정도로 생각했다고 하는 게 이게 주, 이게 굉장히 무서운 게 시세말로 미친 게 이 그러니까 사망자가 전사자가 한 사천 명 나오려면은요, 그 한 다섯 배에서 한 일곱 배 정도가 사, 그 부상자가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네. 음, 맞습니다. 예.
그렇죠.
그러면 이게 삼, 사만 명이 되는 거거든요.
음,
그러면 우리나라 두세 개 정도의 사단이, 사단 병력이 없어지는 겁니다. 크게 더 나가면 이 군단 병력이 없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요. 군단이죠, 그러면. 그게 군단이잖아요.
어,
예, 그 병력의 손실이 발생할 수 있다는 그걸 예상하고
예.
네.
했다고 한다면 적어도, 그러니까 보통 전투를 치르면 십분의 일 정도가 군이 이제 저 십 퍼센트 정도가 저 손실이 발생한다, 저 사상자가 발생한다고 했을 때 오십만이 동원되는 군입니다.
네네네. 네.
저희가 전면전을 하게 되면은
음.
네.
백만에서 백십만을 저 육군을 동원을 하거든요.
아, 그래요?
그러면 그렇죠. 그러니까 전선의 거의 반, 그러니까 이게 시샘말로 전쟁을 할, 그러니까 국지전이 아닌, 국지전을 굉장히 거의 전쟁을 하려고 생각을 했지 않으면 이런 인원을 갖다가 이런 준비를 할 수 없는 거거든요.
네. 네.
아. 그러면 그게 과연 단순하게 계엄만 생각했을까?
헌법재판소 재판을 좀 촉구하는 의미도 있는 것 같거든요. 보면 이 정도인데 결정 안 하십니까? 라는 좀 느낌도 들고.
네.
이런데 윤석열 돌아오면 뭐 하겠습니까? 또 합니다.
이십삼 일 민주당 소속 국방위원들은 헌법재판소 정문 앞에 모였고 간사인 부승찬 의원이 다음과 같이 발언했습니다.
아시다시피 헌법 위에 권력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헌법재판소가 존재하는 것입니다. 헌법재판소의 신속한 윤석열 탄핵 인용은 무너진 대한민국 안보를 바로 세우는 시발점이 될 것입니다. 윤석열 탄핵 판결 지연으로 대한민국의 안보 리스크는 점점 더 가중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가안보 최대 리스크는 군을 불법으로 동원해 내란을 획책한 윤석열 그 자신입니다.
자, 박찬대 원내대표도 기자회견을 여는데 이 자리에서 최상목 탄핵에 대한 질문이 나왔고 이에 답변하는 과정에서 매우 흥미로운 발언을 합니다.
어, 우리가 검찰 또는 대통령실의 특활비, 그 다음에 증빙도 없고 소명도 하지 않고 있는 예산에 대한 어, 일부 삭감이 있지 않았습니까? 어, 그리고 나서 과도하게 많이 있었던 예비비에 대한 삭감을 우리가 주장을 했는데요. 그와 동시에 사실은 추경도 같이 요구를 했습니다. 근데 예비비 및 특활비 삭감을 처리하지 않으면 어떠한 증액도 동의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이미 작년 연말이면 우리나라 경제가 엄청나게 어려울 때였기 때문에 결국은 내수 진작을 위한 증액이 요구되는 건데 그 자체를 거부해버렸습니다. 야당으로서는 그래서 감액만을 대상으로 한 국회 의결을 진행할 수밖에 없었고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십일월 이십구일 날인가 예결위에서 어, 예결위안을 처리를 했고, 그리고 삼십 일 이후에 그 예결안이 넘어왔죠. 그리고 우리가 십이월 십일 날 마지막 본회의 정기국회 마지막 날 어, 내수 진작 등 경기 활성화를 위한 증액 방안을 여러 가지 모습으로 제안을 했고요. 그, 그거에 대해서 기재부에 어, 적절한 응답을 요구를 했는데 어, 십이월 구일 밤 열 시 사십오 분에 최상목 부총리의 문자를 하나 받았습니다.
십이월 십일 날 논의하자고. 아, 이 말이 됩니까? 십이월 십일 날 의결만 남아있는 상황에서, 예, 어떻게 보면은 경제 회생을 위한 증액 부분이죠. 근데 이제 우리가 정기국회가 끝나고 나서 이십오 년도 회계가 시작이 되면 이제는 살릴 수 있는 방법은 추경밖에 없어요. 근데 그 당시에 더 미리 증액을 통해 가지고 내수 진작을 위한 기회가 마지막으로 제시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그거를 거부했습니다. 그리고 십이월 십일 날 국회의장실에서 저를 만났는데 그때 증액과 관련된 부분, 경기 활성화 내수 진작을 위했던 우리 측의 요구사항과 정부의 방안을 내놔봐라 라고 했더니 하나도 내놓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이런 분이 경제수장으로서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까? 저때, 그때 저한테 요구했던 건 뭐냐면 예비비를 이조 천억을 올려달라 그러더라고요. 다른 경기 활성화를 위한 어떤 증액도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예비비 이조 천억을 올려달라. 나중에 알고 보니까 계엄 문건이라는 게 있었죠. 그때 경제부총리한테 윤석열이 준 계엄 문건에 일, 이, 삼이 있었는데 일이 뭐였냐면 예비비를 최대로 확보해라. 그 문구가 있지 않았습니까? 십이월 십일 날 최상목이 어떠한 증액안도 가져오지 않고 나한테 예비비 이조 천억만 올려달라고 했던 그 황당한 요구가 지내놓고 보니까 오로지 내란 수괴 윤석열의 예비비 확보, 비상계엄, 불법계엄을 유지하기 위한 그 예산 확보에만 목을 메고 있는 이 분이 이 어려운 경제를 책임진다고요? 썩은 감자입니다. 우리 경제를 위해 가지고는 과감하게 분리해야 됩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헌법 위배 사항이 얼마나 많습니까? 대통령도 아닌 분이 역대 세 번째 거부권이라는 거 아닙니까? 이승만, 윤석열, 최상목.
자, 이 역시 이 차 계엄을 준비하려 했던 것일까요? 예비비 확보가 최상목의 계엄 임무가 아니었습니까? 이제 대한민국의 운명을 좌우할 슈퍼위크가 시작되었습니다. 헌재의 한덕수 선고와 사법공작으로 인한 이재명 대표의 이심 선고, 그리고 반드시 일정이 잡혀야만 하는 윤석열의 탄핵 선고가 있습니다. 윤석열 내란 수괴 정권이 유지되는 이 비정상을 헌재는 반드시 바로 잡아야 할 것입니다. 그들이 약속했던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하고 헌법 질서를 수호하는 이 두 가지를 반드시 지켜야 할 것입니다. 이상 뉴스와 사람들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